잠에서 살짝 깨기 시작할 때 말이야. 코끝에 꽃향기가 살랑살랑 대면 어떨 것 같아? 왜 있잖아. 꼬마 자동차 붕붕이. 꽃향기를 맡으면 힘이 난다는 걔. 나도 그래. 회사에서 일을 할 때도, 밥을 먹을 때도, 커피를 마실 때도. 꽃은 날 소중하게 만드는 느낌이거든. 음, 다음 주엔 사무실에 어떤 꽃을 놓을까? 어때? 오늘 꽃집을 들러보는 거. 건조한 내 삶이 달라질 거야. 가끔 다른 누구도 아닌 나를 위한 선물이 필요해. 남이 아닌 나를 위한 꽃. 기억해. 제일 소중한 건 나야. 일상의 꽃을 더하다.